희망이 사람에게 주는 유익. 희망은 사람에게 여러 가지 유익을 줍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몇 가지를 들자면 일. 정신적 안정감. 희망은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주고 힘든 시간에도 버티게 만드는 정신적 힘이 됩니다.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 삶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동기 부여. 희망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동기를 제공합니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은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해서 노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삼. 스트레스 감소. 희망을 가진 사람은 스트레스를 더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미래를 상상하며 그로 인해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덜 느낄 수 있습니다. 사. 건강 증진. 희망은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희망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자주 웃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함으로써 신체적 건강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오. 사회적 관계 개선. 희망을 가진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희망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고 더 나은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희망은 삶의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희망으로 변화된 사람들 이야기 사례. 희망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사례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넬슨 만델라. 넬슨 맨델러 넬슨 만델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종차별 정책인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싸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 시간 동안에도 아파르트헤이트 체제를 끝낼 수 있다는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만델라는 감옥에서 나온 후 평화적인 방법으로 인종차별을 끝내고 남아프리카의 첫 번째 흑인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싸운 결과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 헬렌 켈러. 헬런 켈러. 헬렌 켈러는 어린 시절에 병에 걸려 시력과 청력을 모두 잃었지만 그녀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나이스 벤슨이라는 특별한 교사를 만나면서 문자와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결국 세계적인 작가이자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헬렌 켈러의 삶은 희망이 주는 힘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녀는 장애를 극복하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삼. 크리스 가드너. 크리스 가드너. 영화 행복을 찾아서의 실제 주인공인 크리스 가드너는 극심한 빈곤 속에서 살아가던 사람입니다. 그는 집도 없이 거리에서 생활하며 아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끊임없이 희망을 품고 노력했으며 결국에는 투자회사의 중역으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도전한 결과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 말랄라 유사프자이. 멀랄러 유세프사이. 말랄라는 파키스탄에서 여성교육을 지지하며 활동하던 중 탈레반의 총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사건 후에도 자신의 목소리를 멈추지 않고 여전히 전 세계에서 여성교육을 위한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그녀의 희망과 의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이천십사 년에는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말랄라는 고통과 절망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고 그것이 그녀를 세계적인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은 모두 절망적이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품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며 희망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 줍니다.